안녕하세요. 거제블루스투의 김덕만 팀장입니다. 오늘은 매미성 가는 길에 있는 바다풍차 카페에 여친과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제 여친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우유입니다. 올해 오월 달에 태어난 우유 고양이입니다. 제 여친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우유와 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래 <clears throat> 우유 같은 경우에는 인조잔디가 있는 바다풍차 앞에서 원래 있는 아이인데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사장님 허락을 받고 단둘이 데이트하기 위해서 이곳에 바다풍차 안에 실내가 있는 카페입니다. 멀리 바다도 보입니다. 매미성도 뒤에 보이는 곳입니다. 저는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제 여친 우유는 간식을 먹습니다. 우유 인사하세요. 이 아이가 제 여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네. 우리, 네, 안녕하세요. 이름이 우유입니다. 영어로는 밀, 밀. 저는 네, 여친이 배가 많이 고팠는가 봅니다. 저는 이곳에서 바다풍차 샌드위치 그리고 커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우유 맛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오늘은 유독 날씨가 추워서 야외에 있는, 야외에 있는 우유가 오늘 실내로 들어와서 둘이서 오붓하게 데이트를 해보기는 오늘 처음입니다. 밖에서 만나면 가끔씩 인사하고 하던 아이인데 오늘은 이 카페를 통으로 전세를 내었습니다. 샌드위치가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샌드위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아메리카노 샌드위치. 저 밤이면 야경이 거가대교가 불이 들어온 걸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수도, 매미성도 다 보이는 곳. 이곳에서 제 여친 우유와 단둘이 먹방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우유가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 원래 대화를 자주 하는 사이인데 지금 간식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우유 맞지요? 맞지요? 자, 오, 네, 거의 뭐 다 먹을 기세입니다. 아, 우유 그거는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매미성에는 많은 카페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카페마다 특징이 다 있는데 이 바다 풍차는 매미성 가는 입구 쪽에 바로 들어가는 커브 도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풍차가 조형물 풍차가 있는 곳인데 이곳에 지난 여름에 팥빙수가 엄청 유명합니다. 팥빙수가 대짜를 시키면 대짜가 팔천 원인데 거의 항공모함 수준입니다. 혼자서 다 못 먹습니다. 두 사람이 먹을 양 엄청난 양의 팥빙수가 나오고, 지금은 팥빙수는 이제 날이 추워서 팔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음료와 저는 이 바다 풍차에서 햄과 야채가 듬뿍 들어간 샌드위치와 커피. You man, stand by your man and show the world you love me. Keep giving all the love you can. Stand by your man. 아가씨 여기도 봐주세요. 우유 아가씨 봐주세요. 여기도 봐주세요. 우유, 우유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히터가 틀어져 있어서 따뜻합니다. 우유 춥다고 옷을 입혔습니다. 우리 우유가 대화를 해야 되는데 먹는 데만 너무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유. 오.
우유, 우유, 뿌잉뿌잉, 우유 뿌잉뿌잉 하면 여기 뭐 우유 뿌잉뿌잉. 아가씨 너무 먹는 데만 집착을 하고. 매미성 가는 길에 바다 풍차에 오시면 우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엄청 순합니다. 순둥입니다. 예. 음. 뭐 말은 데이트고 우유도 먹방입니다. 김덕만 팀장만 먹방만 찍는 게 아니고 우유, 우유, 우유도 먹방을 잘 찍습니다. 네, 거의 뭐 먹방의 달인이 바로 옆에 제 여친이 먹방의 달인이겠네요. 네. 뭐 그, 알겠습니다. 뭐 흔히들 연인과 데이트를 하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이렇게 하죠. 우리도 여타 연인들처럼 이렇게 먹는 걸 많이 먹으면서 대화보다는 먹는 데 집중을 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배가 불러야 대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정신없이 먹습니다. 우유. 김덕만 팀장보다 우유가 먹방을 더 훨씬 더 잘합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한 잔. 바깥에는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파도도 많이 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포커스는 김덕만 팀장이 아니고 바다풍차 우유가 먹방의 주인공입니다. 어, 거의 우리 거제 먹방, 순수 먹방 거제 김동석을 능가할 수준인 것 같습니다. 네, 제 여친이 이렇게 식성이 좋습니다. 이제 태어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네. 데이트 하려면 데이트 비용으로 음식값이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정도쯤이야 어떻습니까? 옆에 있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사실은 매미성 가는 길에 바다풍차에서 저 혼자 샌드위치와 커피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찍어보려고 했는데 우연찮게 제 여친 우유가 같이 동행하게 됐습니다. 이리 보십시오. 거의 어, 육 개월밖에 안 돼 이빨이 거의 다 자랐습니다. 제 여친 어떤가요?
우유? 제 여친 어떤가요? 귀엽지 않나요? 저 뒤쪽으로 한화리조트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뭐 김덕만 팀장 먹방은 거의 포기 수준이고, 제 여친 우유의 먹방 티비가 되었습니다. 이런들 어떻습니까? 제 여친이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 매미성 가는 길에 있는 바다 풍차, 그곳의 마스코트 우유의 먹방. 매미성 방문하시면 제 여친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먹는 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우유 인사만 해주세요. 인사. 음. 이게 인사가 중요한 게 아니랍니다. 오로지 먹는데, 인생의 낙은 먹는 데 있다. 아, 굉장하게. 뭐 김덕만 팀장의 먹방의 분량을 우리 우유, 제 여친 우유가 다 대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미성 가는 길에 있는 바다풍차 카페에서 우유와 함께한 먹방, 먹방 데이트입니다. 너무나 잘 먹네요. 여친이 잘 먹으니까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릅니다. 이쁩니다. 먹는 모습만 보고 있어도 김덕만 팀장은 배가 부릅니다. 여러분 그 느낌 아시죠? 사랑하는 연이 이렇게 잘 먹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본인이 더 행복하다는 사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더 행복하느니라. 이 시가 가슴에 와닿습니다. 이제 먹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